안녕하세요, 부자오빠입니다. 어, 다섯 시 칠 분 기준으로 미국 프리장이 많이 올라주고 있는데, 아, 이걸 좋아해야 되는 건가요? 지금 어떤 기분이냐면 사막에서 일주일 동안 거꾸로 매달려 가지고 고문받다가 어, 소주컵으로 물 한 모금 얻어먹는 느낌입니다. 기분이 썩 그렇게 좋진 않네요. 그래도 떨어지는 것보다 나으니까 간단하게 좀 살펴보겠습니다. 어, 테슬라, 엔비디아 약 이 점 사 퍼센트, 넷플릭스, TSMC, 메타플랫폼스, 애플, 마소, 알파벳, 아마존 다 일 퍼센트대 상승을 해주고 있고, 큐큐큐, 나스닥 백을 추종하는 이티에프죠. 일 점 삼오 퍼센트, 에스앤피 오백 영 점 팔 퍼센트. 도대체 이게 얼마 만에 상승인지 모르겠습니다. 그 다음에 많이들 하고 계시는 에프엔지유 세 배 레버리지죠. 약 육 퍼센트, 불즈도 오 점 육 퍼센트, 에스오엑스엘 오 점 삼 퍼센트, 티큐큐큐 삼 점 팔 퍼센트. 꽤 큰 폭으로 올라주고 있긴 한데, 어, 사실 느낌이 없습니다. 그동안 폭락장을 너무 많이 얻어맞았더니 이제는 뭐 완전히 그냥 마비가 된 것 같습니다. 너무 미안했나? 어, 주식도 양심이 있어서 지금 윤리적 반등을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요즘 커뮤니티를 돌아다니다 보니까 윤리적 반등이라는 말을 쓰더라고요. 와, 정말 윤리적 반등 처음 해보고 한 십 분 동안 웃었던 것 같습니다. 아무튼 대한민국 사람들의 어떤 센스나 드립력은 어, 정말 세계 최강인 것 같습니다. 중학교 때였나 고등학교 때였나 윤리라는 과목이 있었던 것 같은데 정확히 기억은 안 납니다. 하도 오래돼가지고. 자, 아무튼 윤리라는 것은 사람으로서 마땅히 행하거나 지켜야 할 도리죠. 주식도 양심이 있으면 정말 최소한의 도리는 지켜야 됩니다. 어, 이 정도 떨어졌으면 반등해줘야죠. 제 마음 같아서는 대세 상승이었으면 좋겠지만, 어, 누가 봐도 지금 그럴 가능성은 거의 제로에 가깝죠. 아마도 윤리적 반등이 아닌가 싶습니다. 그냥 너무 미안한 거죠. 물론 모두의 예상을 깨고 대세 상승이 시작이 될 수도 있지만 뭐 사실 가능성이 높아 보이진 않죠. 추가 하락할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 보이기 때문에 성급한 추격 매수는, 어, 좀 들어가지 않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어, 이럴 때일수록 현금 보유를 든든하게 해놓는 게 좋습니다. 이번에 아마 현금 보유 중요성을 정말 절실히 느끼셨을 겁니다. 상승장에서는 현금 보유를 하는 게 오히려 억울하게 느껴지는데 또 하락장에서는 굉장히 소중합니다. 현금 보유 반드시 하시고, 어, 좀 천천히 분할 매수 들어가시는 게 아마 심리적으로 훨씬 더 편하실 겁니다. 자, 그럼 영상 짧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